진짜 엄청 피곤하네. 지금 현재 시각 5시 45분. 꼭두새벽부터 포크리프트 학원을 가기 위해서 train을 타러 왔어요. 제가 가는 포크리프트 학원은 트럭스쿨, 제가 묵는 숙소는 YHA. 지금 여기는 플랫폼 5. 저 셀레밴드라는 열차를 타고 허머튼가 하머튼가라는 역을 가면 된다네요. 한 30분 정도 걸린다고 해요. 영상 어디서 찍지? 나의 화나는 마음, 빡치는 마음을 찍기에 여기가 적당한 건. 좋아. Relax된 상태에서 가보자. 자, 오늘은 포크리프트 학원 다닌 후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포크리프트 지금 필기만 붙은 상태예요. 정확히는 계산 문제하고 실기 시험을 다시 봐야 돼요. 포크리프트 시험엔 64문제 필기 시험이 있고, 그리고 계산 문제 8문제, 초등학생도 안 틀린다는 그 계산 문제 8문제 있고, 그리고 실기 시험이 있는데 가장 큰 문제였던 필기 시험은 어떻게든 합격을 했습니다. 근데 그 초등학생도 안 틀린다고 봤던 그 계산 문제를 내가 틀렸네. 솔직히 말하면 계산 문제에서 계산에서 틀린 건 아니고, 계산은 뭐 진짜 엄청 쉬워서, 근데 지문을 또 읽어야 되잖아요, 영어로. 그러다 보니까 지문을 잘못 이해해서 그림 선택을 잘못해버린 그런 케이스로 하나 틀렸는데, 어쨌든 뭐 문제가 똑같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제 시험도 당연히 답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다시 틀릴 것 같지는 않고요. 또 실기 같은 경우에도 뭐 지게차 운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긍정적인 희망을 갖고 있는데, 일단 지금까지 제 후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1일차에 딱 가게 됐을 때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는 브리즈번에서 YHA라는 backpackers에서 묵었고, 거기는 뭐 허먼트라고 하는 곳에 있는 트럭 스쿨이에요. 트럭스쿨 간 이유는 뭐 여기에 라포윅이든 트럭스쿨이든 뭐 다른 것도 있다고 하는데, 일단 블로그 후기가 제일 많았고, 뭐 3일 만에 딸 수 있음, 뭐 3일만 노력하면 다 땀, 뭐 못 따면 머리 이상한 거임, 뭐 이런 후기도 있길래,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재시험비가 없길래, 아, 이건 나도 딸 수 있지 않을까, 3일 만에 한번 따볼까 하는 부푼 기대를 가지고 한번 등록을 하고 시험을 보러 갑니다. 가격은 한 395달러? 400달러쯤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딱 7시까지 오라 그래서, 아니다, 7시 시작인데 6시 반까지 오라 그래요. 뭐 등록할 게 있다고. 그래서 와, 가는데도 한 1시간 걸리는데 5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준비해서 눈 비비면서 브리즈번 트럭스쿨로 가요. 뭐 학원으로 입장해서 딱 들어가면 적는 대기자 명단이 있어요. 이제 그걸 적고 포크리프트 따라왔다고 하면 아이패드를 쓱 하고 던져줍니다. 그럼 그 아이패드 같은데 뭐 내 디테일이랑 뭐 모니터에 떠있는 오늘 스케줄이랑 뭐 여기저기 사인하고 제출 버튼을 누르고 나 다 했다라고 말하면 결제하라고 해요. 카드든 현금이든 결제를 한 다음에 뭐 거기 앉아가지고 동영상 시청 같은 걸 좀 하다가 무슨 설명을 막 들어요. 뭐 문제 1번부터 뭐 60 몇 번까지 있는 거, 그거 뭐 1번부터 듣는데 뭐 당연히 하나도 못 알아듣죠. 근데 저는 미리 자료를 받아서 블로그에서 어떤 분이 공유해 주신 그 번역을 다 해가지고 듣는데 그걸 알아도 안 들려요. 아예 0.1% 알아들은 것 같고. 그러고 저는 그래도 자신 있었죠. 아, 나는 그래도 한번 번역을 다 돌려보고 갔으니까 그래도 한 3일 시간 있으면 붙을 거야.
이러고 뭐랄까 그 문제에 대해서 막 알려주다가 갑자기 이제 또 나갑니다. 실기시험 연습하러. 실기시험 하는데 뭐 사람이 12명이었나 13명이었나 그랬는데 팀을 막 나눠요. 나눠서 너네 여기 시동 전에 체크하는 거랑 위험 요인 하자드 체크하는 거랑 너네끼리 알아서 연습해봐. 대충 이렇게 얘기하고 그 강사는 떠나버려요. 강사분 떠나고 뭐 거기 오지 아저씨들밖에 없으니까 오지 아저씨들끼리 막 웃으면서 뭐 이것저것 만져보고 뭐 별거 아니라고 하면서 막 이것저것 해보더라고요. 그다음에 저도 뭐 한번 해보래요. 네, 그분들이랑 제가 영어로 communicate가 안 되니까 뭐 많이 도와주려고 하긴 하셨어요. 오지 형들이. 뭐 이거는 뭐고 이거는 배터리고 이건 오일이고 이건 마스트고 뭐 이런 거 체크하라는 소리 같아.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한번 운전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포크리프트 한번 뜨고 다른 데 내려놓고, 포크리프트 한번 뜨고 뒤로 팔자로 한번 돌아가지고 다시 다른 곳에다 올려놓고, 포크리프트 뜨고 다시 팔자로 돌아서 내려놓고. 이건 엄청 쉬워요. 왜냐면 제한 시간이 없거든. 한국처럼 뭐 5분 안에 들어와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진짜 1시간이 걸리더라도 천천히 이렇게 꽃갈 같은 거 안 밟고 천천히 하면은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아니야, 다 할 수 있다고 하면 안 돼. 그래도 천천히 하면 어떻게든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첫 번째 하루 지나가고 두 번째 날에 바로 뭐 시험 같은 걸 보더라고요. 나는 3일차 코스로 예약해가지고 3일차 때 시험 보는 줄 알았는데 뭐 2일차 때 일단은 30문제를 시험 봐. 이거를 패스를 해야 파이널 테스트를 본대요. 30문제, 난 60문제 어떻게든 외운 것 같았어. 왜냐면 그 어떤 작은 책자를 주거든요. 아, 이거 60문제 다 외워와 공부할 때 써하고, 나는 그 빨간색 글씨로 답이 다 적혀 있길래 아, 이 답만 외우면 다 되는구나. 그래서 1번부터 64번까지 그냥 답만 외웠어. 1번은 60 데이, 2번은 뭐에 대한 설명, 3번은 뭐, 3번, 4번은 뭐 해서 번호대로 1, 2, 3, 4, 5, 6, 7 해서 다 외웠어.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 문제를 정확하게 다 이해하고 있어야 하고 그거와 매칭시켜서 답을 다 알고 있어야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문제 자체가 똑같이 안 나오고 말을 꼬아서 나옵니다. 말이 아다르고 어다른데 예를 들어서 이거를 이렇게 했을 때 어떤 위험이 발생하는가 이런 걸 내가 딱 외웠다고 치면 문제로는 이거를 이렇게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데미지 손상은 무엇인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달라. What do you로 외웠는데 how find to 뭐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고 해서 일단 망했어요. 한 30문제 중에 5문제 맞았나? 그래서 난 그게 시험인지도 모르고 그냥 이게 뭘까? 그냥 연습해보는 건가? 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그게 시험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첫 번째 30문제 그거 하는 거 틀리고 그냥 집에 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갔어요. 그리고 다음 시험은 언제일까? 알아보니까 뭐 바로 없대요. 한 일주일 기다려야 돼 또. 그 주 토요일 날에 또 시험 예약을 어떻게든 하고 갔어요. 가서 시험을 그때는 이제 5일 동안 진짜 엄청 빡세게 외워가지고 또 외우는 방법에 대한 노하우나 이런 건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여자친구 가리킬 겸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시험을 봤어요. 이게 문제 자체 답은 진짜 다 알고 있는데 다 달달달달 외워서, 근데 이거를 또 이해하고 내가 작문을 해서 또 적어야 되기 때문에 다른 경우의 수까지 계산하면서 좀 외울 필요가 있더라고요. 완전 뭐 yes or no가 아니고 또 객관식 문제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든 막 풀었는데 뭐 썰은 많은데 일단 결론적으로는 4개가 틀렸어요. 4개 틀린 것까지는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필기시험 합격. 근데 계산 문제에서 하나 틀렸어요. 뭐 식겁했는데 필기시험은 일단은 다음엔 안 봐도 되고 또 계산 문제 보고 그리고 실기시험 보면 이렇게 합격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게 이게 빡치는 게 진짜 엄청 많거든요. 브리즈번 트럭스쿨. 아, 다음에 만약에 트럭스쿨에서 다시 뭔가 라이센스를 따라 그러면 전 이 학원은 안 할 것 같아요. 이게 생각하니까 너무 빡치네. 브리즈번 트럭스쿨이 일단 첫 번째, 저는 블로그로 알아봤을 때 선생이 게리라는 선생님이 괜찮다고, 그분이 좀 유한 편이라고 해서 그분한테 예약을 했어요. 근데 뭐 절대 뭐 휴즈나 뭐 다른 사람들은 뭐 하지 말래요. 좀 빡빡하고 시험도 잘 불합격시킨다고. 근데 난 당연히 게리가 나의 강사나 시험 감독인 줄 알았어. 근데 그 사람이 아닌 거예요. 모르는 사람이야. 그냥 딱 봤을 때 내가 블로그에서 이 사람 절대 하지 말라는 그 사람이야. 그래서 일단 그것도 마음에 안 들고, 그리고 제가 필기 붙은 날에 시험을 보러 갔을 때 진짜 빡치는 사건이 많았는데, 거기에서 그 엄청 억압적이에요. 그 아시안들이 저 빼고 한국 사람들이 3명이 있었는데 말을 잘 못 알아들어서 저희가 sorry, sorry 했는데 진짜 완전 뭐 승질내면서 넌 이것도 못 알아듣냐고, 그래서 답이 뭐냐고 그것도 못 알아들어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시험 같이 본 동생이 시험 보다 계산기를 한번 떨어뜨렸는데 oh, father 이러면서 진짜 한심하게 막 쳐다보고, 가장 저한테 빡치게 했던 건 제가 공부를 이제 하는데 시험인지를 몰랐던 거예요. 그 수업을 계속 하다 하고 있어가지고 이 사람 말을 잘 못 알아들으니까 얘가 뭐라고 하는지 번역기 같은 걸 써서 이렇게 아 얘가 이런 말 했구나라는 걸 알아듣거든요. 걔가 핸드폰 집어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나 수업할 때 좀 필요한데 해서 I need translation 이렇게 얘기하고 혹시 지금 뭐 시험 시작하는 거야? 얘기를 했죠. 근데 걔가 핸드폰 빨리 집어넣어. 야 hurry 당장 집어넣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 발로 제 가방 이렇게 톡톡 치면서 그냥 집어넣었죠. 근데 제 가방이 바닥에 있었는데 그게 뭐 가깝다고 생각했는지 제 가방을 발로 짓누르고 그거를 발로 미는 거예요. 제 가방이 이제 산지 한국에서 사온 지 일주일도 안 된 진짜 하얀 가방인데 그게 아직 더러운 게 안 떼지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아무리 나를 시험 감독해주는 감독관이지만 제가 일어나가지고 이제 좀 화를 냈어요. 아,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이거 나한테 진짜 중요한 가방인데 왜 내 가방을 발로 미냐? 너 때문에 더러워졌다. 미안하게 생각한다라는 말을 그래도 좀 듣고 싶었어요. 그래서 미안하다고 생각한다고 진짜 모기 소리로 얘기하길래 일단 넘어갔는데, 그리고 일단 문제를 풀었죠. 문제를 풀고 시험을 봤는데 제가 4개가 틀렸대요. 그래서 난 4개 이상이라고 하길래 4개 틀리면 안 되는 줄 알고 제가 막 설명을 했죠. 이거 뭐 1번 답 왜 이렇게 줄 아냐, 2번 답 왜 이런 줄 아냐 해가지고 2번 답이 문제가 리스크에 대해서 설명하시오였는데 전 진짜 거기 토시 하나도 안 틀리고 매뉴얼에 적혀있는 대로 다 적었어요. Chance of the hazard 하면서 그 있잖아요. 글 그대로 딱 적었는데 이거 틀렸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다른 거도 제가 영어가 잘 안 돼서 설명을 못 하니까 걔가 아유 너 몰라 몰라 됐어 넘어가 하는데 이게 내가 이거는 왜 틀렸냐, 이거는 내가 똑같이 적지 않았냐 했는데 아니래. 자기가 원하는 답이 이게 아니래요. 그래서 일단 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를 싫어해서 그런지, 그래서 어쨌든 계속 사인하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합격 안 되는 줄 알고 아 나 설명하겠다는데 걔가 결국에는 아니야, 4개까지는 괜찮아, 4개도 합격이야 라고 얘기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리얼리? 아 그럼 괜찮다, 빨리 말하지 그랬어 하고 바로 사인했죠. 그 다음 사인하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2번 답이 뭔데? 이 리스크 정의가 답이 뭔데? 그건 알려줄 수 없대요. 이건 그냥 나 기분 나쁘게 하려고 X 친 거밖에 안 되는 것 같은 거예요. 어쨌든 그거 넘어가고, 결론은 뭐 그러고 나서 시험 재예약 하려고 오피스를 갔는데 사람이 없더라고요. 점심시간 때문에 그런지. 그래서 어떤 아저씨한테 가서 혹시 너 officer냐? 그렇다. 나 지금 재예약 해줄 수 있냐? 아 그건 니네 강사인 지금 저 지미라는 사람한테 예약해라. 근데 와, 그 지미 진짜 이름도 잘 지었지. 지미, 니미, 지미. 어쨌든 그 지미한테 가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나는 그런 거 하는 사람 아니야, 너 가 이러는 거예요. 응, 안 해. 그래서 그 아저씨한테 갔죠. 그 아저씨가 더 직급이 높은가 봐요. 지미가 뭐 다른 사람한테 하래. 그러니까 아닌데 지금 다른 사람들 다 집에 갔어. 지미밖에 없어. 지미가 할 줄 알아. 근데 지미가 그 아저씨랑 막 얘기했는데 지미가 뭐 지금은 뭐 엄청 공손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아저씨한테는. 지금은 뭐 하고 있고 뭐 다른 사람 제가 지금 뭘 하고 있어서 뭐 이렇게 어물쩡 어물쩡 대다가 와, 우리 뭔 얘기를 하는지 이해가 안 돼서 그래서 나 못 한다는 거냐 지미한테. 나 지금 뭐 재예약 못 한다는 거냐, 언제부터 할 수 있냐. 그 월요일 날 아침 7시에 또 하래요. 또 이틀 기다려서 일단 시간 아까워서 일단 나와가지고 했는데 갑자기 일요일 날에 문자가 오더라고요. 월요일 날로 예약됐다. 7시에 시험 보러 와라. 다시 예약하지도 않았는데. 근데 나는 월요일 날에는 선샤인 코스트에 있었거든요. 2박 3일 여행 때문에. 일단 못 봤죠. 그리고 다시 전화해서 나 재예약 하려고 했다. 전화하니까 홈페이지에다가 하래. 홈페이지로 재예약 신청하래. 그래서 홈페이지로 트럭스쿨 이메일 주소로 보냈어. 답변이 없어. 답변이 없어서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컴플레인 같은 걸로 보냈어. 그러니까 메일로 와요. 전화를 해서 다시 예약을 해라. <laughs> 전화를 했어. 예약을 했어. 금요일 날로. 금요일 날로 예약을 해서 아씨 일단 나 진짜 개빡치지만 일단은 다음 주부터 다른 데 가서 일하기로 했으니까 빨리 포크리프트 따고 내 플랜대로 가야겠다 이러고, 지금은 목요일이거든요. 내일이잖아요. 그래서 나 내일 가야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문자가 와. 네 평가 일자가 바뀌었어. 넌 다음 주 월요일날 7시에 오면 돼. 늦지 말고 와. 이렇게 왔더라고. 나는 일정도 지금 다 꼬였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분화 가가지고 지금 쎄 빠지게 일해야 되는데 지금 브리즈번 backpackers 자리도 없어가지고 하루에 120불 140불씩 더블 룸에서 계속 지금 돈 놓고 있어요. 더러운 트럭스쿨 때문에. 트럭스쿨이 더러운 건지 그 지미가 더러운 건지 지미니미가 더러운 건지 지미 새끼가 더러운 건지, 아 어쨌든 그렇게 빡치는 사건이 트럭스쿨에서 있었고요. 그 포크리프트 관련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하면 뭐 한국에서 저는 포크리프트 이제 여기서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쪽에 지게차 시험 같은 걸 좀 필기도 따고 뭐 운전 연습도 좀 하고 왔거든요. 일단 쓸모 절대 없다. 전혀 전혀. 뭐 물론 현장에 배치돼서 지게차 타시는 줄 아는 분은 엄청 큰 도움이겠지만 이 시험에서는 절대 도움 안 된다. 용어 다 다르고 그걸 영어로 외워야 되니까 진짜 빡친다. 그리고 60 몇 문제, 64문제인가인데 그 중에서 4문제 이상 틀리면 탈락. 그리고 계산 문제 8문제인데 그 중에 하나라도 틀리면 탈락. 그리고 빡센 선생님 걸리면 그냥 무조건 탈락. 솔직히 한국에서 한국 난이도로 봤을 때 이 벼락치기로 4시간 정도 외우면 됐을 것 같아요. 이 정도는 대학교 때 쪽지 시험할 때 그런 느낌이 엄청 많은 거이기 때문에. 근데 언어라는 것 자체는 이해 요소가 들어가면 진짜 이 기본 베이스가 없는 저 같은 사람들은, 알파벳만 아는 사람들은 진짜 힘들잖아요. 그래서 진짜 힘들었고 하루에 한 8시간씩 지금 한 일주일 공부해갖고 간신히 간신히 진짜 붙었고요. 진짜 저 같은 사람들은 영어를 잘 모르다 보니까 진짜 그림을 외우는 수준으로 그냥 머릿속으로 스크린샷을 박아야 하더라고요. 아마 영어 진짜 한 중학교 수준만 되시는 분들은 한 2, 3일 하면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저희는 초등학교 수준이기 때문에 어쨌든 저희처럼 영어 안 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가볍게 생각할 건 아닌 것 같고, 포크리프트 따신 분들이 그냥 돈만 주면 따는 그런 거 따신 분들 아니구나, 나름의 노력이 있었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쉬운 거 없고 지름길은 없어요. 그냥 맨땅에 헤딩해야지. 와, 저 일주일 동안 이 영어 공부한 게 평생 영어 공부한 거보다 더 오래 한 것 같아요, 진짜. 아직도 기억나. Pathways clear, pedestrians, railway crossing, stable, safety and stability. 어우, 하도 외웠더니 머릿속에서 계속 맴도네. 영어 공부 도움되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다음 주 월요일 날에는 꼭 이상 없이 포크리프트를 딸 수 있도록 기원하면서 다음에는 포크리프트 잡을 구해서 일하는 영상도 한번 올려봤으면 좋겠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주세요. No worry, mate.